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입속 워터파크를 개장합니다.
백 가지의 맛있는 찬이 올려져 있는 밥상처럼 맛있는 든든한 게스트 백찬희 씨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백찬입니다.
네. 아, 오늘 좀 포근해가지고 그래도 괜찮아요. 그죠?
아, 이제 봄 날씨 같아요. 이제 아우 춥다 춥다 막 이랬거든요.
<laughs> 어, 어, 어,
그러더니 갑자기 너무 따뜻해지니까 요걸 또 적응하기가.
어. 어.
<laughs>
어, 이러다가 또 우리가 이런 얘기하면 또 아이 그래?
어.
맛 좀 봐라 이러고 또 추워질 수 있기 때문에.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요.
아, 조심해야 돼요.
진짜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네.
자, 오늘도 우리는 입속 워터파크 떠나야지요.
그렇죠.
음.
오늘도 떠나 어딜 갈까?
어딜 갈까?
어딜 가면은 정말 맛있는 게 있을까?
음, 음.
어, 안 가본 데도 좀 가보고 그러고 싶어서 고민 끝에 오늘은 이 지역을 선택했어요.
네. 음.
음, 수박, 연근, 그리고 우리 아라씨께서 좋아하는 파프리카.
아하. 수박? 아. 네. 파프리카.
이렇게 건강한 먹거리가 아주 풍부한 아라가야의 숨결이 살아있는 나왔어요.
<laughs> 으흠. 아라가야. <laughs> 어.
역사문화도시 함안으로.
함안이군요.
<laughs> 네, 오늘은 함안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어, 함안에 어떤 맛있는 게 있었나 지금 기억이 팍 떠오르진 않는데 여러분들 맛있는 거 있으면 친, 저기 추천 좀 해주세요.
네. 그렇죠.
음.
그리고 저는 이 촬영 때문에 함안에 가게 되면 축제 현장 막 이런 데만 방문하다 보니까 함안에 어떤 매력이 있을까 진짜 궁금했거든요.
음. 네. 어. 아, 그러니까 행사장 위주로 갔죠?
음. 그렇죠, 그렇죠. 사람 많을 때 막 바글바글할 때만 가니까 여유 있게 둘러본 적이 없어서 예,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오늘 문제 풀면서 함안의 맛 알아볼게요.
<laughs> 그럴 때만 갔으니까. 음. 네. 그러게 함안이 어떤 좋은 곳이 있고 맛난 게 있는지 궁금하네요. 자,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국밥은 장터에서 먹을 수 있는 대표적인 음식이잖아요.
음. 그렇죠.
특히 함안 오일장의 한우국밥은 전국에서도 알아줄 만큼 으뜸이라고 합니다.
음. 네.
신선한 재료로 정성껏 끓여낸 국밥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이천십육 년 함안군 함안면 장터 안에는 한우 국밥촌이 생겼는데요.
네.
여기서 문제입니다.
음흠.
한우 국밥촌에 가면 메뉴판에 이렇게 쓰여 있어요. 밥을 넣어주는 한우 국밥, 면을 넣어주는 한우 국수, 그리고 면과 밥을 함께 넣어주는 땡땡, 이게 있습니다.
음. 아, 국수도 있구나. 음.
함안 한우 국밥촌에서는 땡땡이라고 이렇게 통일해서 부르는데요.
네.
밥과 면을 함께 넣어주는 것을 부르는 땡땡, 이것은 무엇일까요?
아, 이걸 이렇게 불러요?
네.
어, 같이 넣어준다고?
어, 어. 야, 너 웃기는 땡땡이야.
음.
<laughs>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laughs> 음.
어, 이거 여러분 쉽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어, 국밥집에 왜 이게 있지?
어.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이렇게 정답 보고 어, 함안이 이게 유명하다고?
음.
<laughs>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laughs>
그러시면서 저한테 비 오는 날 먹으면 딱 좋지. <laughs> 얼큰하고.
그랬는데 이게 아, 국밥에 면과 밥을 함께 넣어줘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구나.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뭐, 어, 왜 국밥집에 중국 요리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저도 예, 예.
그런데 이제 섞여 있다.
그랬는데 그게 아니구나. 어, 섞여 있어서.
어, 섞여 있다. 음.
제가 주말에 대구에 갔다 왔는데 거기 어탕국수를 잘하는 데를 갔거든요.
네. 어, 네네.
어. 그러니까 이제 어탕 수제비가 있고 어탕 칼국수가 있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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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그 밑에 어탕 칼제비가 있더군요.
<laughs> 섞어야죠.
<laughs> 칼국수랑 수제비가 섞여 있는 거.
같이 섞여요. 그쵸?
예, 그거를 먹었죠. 예, 섞여 있는 거.
아유, 이게 하나만 선택하기는 너무 어려워요.
어, 어, 예. 아, 근데 면에 지고 말았지.
어.
아, 국물을, 국물 먹다 보니까 면이 점점 많아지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아.
예.
우리는 이렇게 딱 이게 돼지국밥 먹으러 가면 이렇게 소면 좀 삶아가지고, 예, 그리고 그걸 먼저 적셔서 먹고 밥이랑 같이 먹잖아요.
예. 조그만, 어, 어, 어. 네. 응, 응, 응.
그런데 이제 항상 고민되잖아요.
응.
그런 거 안 주는 데 가면. 예, 면을 먹을까?
아, 왜 안 주나?
아니, 면을 먹을까?
어.
밥, 밥을 먹을까?
면을 먹을까? 밥을 먹을까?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어, 이게 같이 나온다고 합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아, 힌트.
음. 음.
힌트 듣고 이렇게 또 맞춰주시네요.
아, 정말 웃기는 땡땡이야.
음.
이렇게 옛날에 많이 했는데 요즘에 많이 안 쓰죠.
그래, 웃기니, 아, 그거 했었던 적이 있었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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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맞네, 맞네.
있어요, 있어.
어.
그렇게 했었어요. 음, 음.
아, 예전에 했는데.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입니다. 아, 힌트 듣고서는 많이들 맞추시네.
맞아요. 설마 국밥집에 메뉴 이름이 이거라고 생각은 안 하셨겠죠.
그럴까요. 응.
떨려 설레는 기분 그대를 보면 그래요. Alright, alright. 사랑이 오려나
이 돼지국밥집 가면 섞어가 있죠. 예.
응, 응.
사오구육 님 섞어국밥 아니고요. 예.
<laughs>
이건 밥이랑 면이기 때문에
감출 수 없죠 내 맘을
비 오니까 먹고 싶네요.
당연하죠. 저도 지금 생각나요.
네. 어.
그대에게 하고 싶은 말. Yes, I do, I do.
육이사이 번님은 드셔보셨나 보다.
어.
어, 초딩 입맛이지만 함안 한우국밥은 완전 좋아한다고.
어, 그렇군요.
많이 맵지 않아요. 예.
니까요. 그대는 내,
어우, 국밥집에서 이거라니 진짜 웃기는 이거다. 육육공칠 님. <laughs>
난 그대 맘을 알죠.
하늘이 내게 준 나만의
네, 시크릿 I do I do였고요.
<laughs> 자, 네, 정답은 짬뽕이었습니다.
자, 정답은 짬뽕이 정답이었어요.
네. 일칠공육 번님도 요즘 그런 말 쓰는 사람 옛날 사람이에요. 저도 옛날 사람인가 봐요 하셨는데, 아, 웃기는 짬뽕이야.
웃기는 짬뽕. 아.
<laughs> 어떤 분은 지금 웃기는 짜장이라고 <laughs> 보내주셨는데 그 짜장도 썼나요?
어, 웃기는 짬뽕은 썼던 것 같아요.
<laughs> 예.
이게 면과 저기 밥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게 짬뽕이란 얘기죠?
아니, 어. 그렇죠. 짬뽕 되어 있다.
음, 음, 네.
이렇게 해서 표현하는데 보통은 그냥 뭐 섞어국밥이라고 많이 우리는 알고 있는데 정말 메뉴 그 판에 맨 밑에 그냥 짬뽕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음. <laughs> 네.
<laughs> 근데 같이 나오니까 이제 고민할 필요 없이.
고민할 필요 없이 진짜.
에, 그렇죠.
그거 뭐 당연히 그거 시켜 먹겠네요. 저 같은 사람은.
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사태와 양지로 한우 아, 이거 막 끓여가지고 육수 착 내서 아 선지 그냥 착 콩나물 착 무 착 아 요거 아 뜨끈한 거 한 그릇 먹고 싶네요.
아, 오늘 날씨에 딱이다. 어. 음. 네.
음.
아유, 벌써 또 입속 워터파크는 개장을 했네요.
야, 왜 이렇게 근데 국밥은 이게 여행 갔다 와도 이제 해외여행 갔다 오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국밥이에요.
응. 응. 아, 그럼, 그럼, 그럼. 그럼, 그럼.
얼큰한 국밥.
아, 맛있겠다.
너무 먹고 싶네요.
음.
청양고추 그냥 탁 찍어가지고 그냥 한 입 착 베어 물고 싶고. 아, 진짜 <laughs> 오늘 날씨에 너무 좋다.
아, 김치랑 같이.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퀴즈 하나 더 나갑시다.
어. 자, 퀴즈 갑니다.
음흠.
자, 함안 두 번째 퀴즈입니다. 해발 칠백칠십 미터의 여항산 청정지역에서 불어오는 바람으로 건조하는 함안 특산물 이것은요. 씨가 적고 당도가 아주 높고 부드럽고 차진 육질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네.
모양이 예쁘고 색이 선명해서요. 조선 숙종 때부터 궁중 진상품으로 오를 만큼 맛과 품질이 뛰어났다고 하는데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 겨울철 영양간식으로 손꼽히는 이것.
음.
함안에 가면 수박과 조청 그리고 이것을 넣어 만든 특산품 함안 불빵이 아, 또 요즘에 그렇게 핫하다고 합니다.
음흠. 오.
음, 호랑이보다 유명한 함안 땡땡 이것은 무엇일까요?
함안 불빵이 있어요?
어, 이 모양이 진짜 불 모양이에요.
음. 어.
이렇게.
아, 불 모양인데?
저는 이렇게 가면인 줄 알았어요. <laughs> 뭔가 이렇게 사람의 이렇게 얼굴 형체가 있고 불 모양이 딱 돼 있는데 그게 이제 수박 엑기스 같은 거 이렇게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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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수박.
예, 그, 그거로 이제 반죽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안에 뭐 조청이랑 요걸 넣어가지고 그 소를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어. 어, 어. 아, 그러면 이게 빵 종류는 아닌가?
마들렌, 마들렌.
마드, 마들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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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마들렌 맛이 난다고? 조청이 들어가고 했는데?
커피와 함께 그냥 이렇게 딱 먹기 너무 좋죠.
마들렌 먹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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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건 좀 특별하겠네요.
네.
이름은 마들렌 저 프랑스 쪽인데 들어가는 재료들은 보니까 되게 전통적인
응, 응. 함안, 그냥 함안. 응. 함안을 상징하는.
<laughs> 어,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네요.
음. 네.
자, 여기에도 이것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호랑이보다 무섭다 하면 좀 여러분 아셔야죠. 예.
음, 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까?
음.
올라오고 있는데 더 얘기하다 보면 제가 입에서 튀어나올까 봐 지금. 요거는 너무 쉽잖아요. 함안하면 딱 떠오르잖아요.
아.
저는 지금 막 고민하는 게 명절 선물을 이제 드려야 되는데 아 어떤 걸 할까 하다가 요게 또 너무 좋으니까.
음. 어, 어, 어. 그러니까. 아, 요걸 할까? 아, 그렇지.
음, 음.
요것도 명절 선물로도 좋죠. 예.
우리 엄마도 너무 좋아해요. 이거 예.
특히나 우리, 맞아요. 우리 어머님들이 좋아하세요.
음, 음.
예.
저는 반만 건조한 거 이런 거 좋아해요.
<laughs>
<laughs> 완전 말고.
저도, 어, 저도 완전은 좀, 음, 그것보다 저는 안, 건조 안 한 거.
어. 응, 응. 어, 어, 건조, 아, 건조 안 한 거.
건조 안 한 거 좋아해요. 예. 어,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응.
여러분 정답 맞춰주셔야 됩니다. 어, 설이나 뭐, 예, 예, 뭐 선물로도 많이 나요.
응, 응. 응.
어, 아, 수정과에 띄워 먹, 어.
수정과, 수정과에 이거 살짝 띄워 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사삼이 님 지금 수정과에 넣으면 참 맛있다고 또 이렇게 해주시네요.
응. 아, 나 수정과 또 너무 좋아하는데.
아,
수정과.
수정과는 안 해먹죠?
아, 그것까지.
수정과도 생각나면 해먹어요?
아니요, 그거는 정말 해먹기가 너무 어려워서, 어려워서 그냥 사 먹는데 기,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laughs> 어렵지. 예. 그냥. 아, 맞아. 그거 있어.
제가 계피향을 너무 좋아하나 봐요.
그러니까 계피가 딱 들어가가지고 뭔가 기분이 확실히 어, 어, 깔끔해지는 느낌.
응, 응. 어, 입안이 개운해지는 느낌? 또 달달한 요걸 또 한 입 딱 먹으면 너무 좋지.
아하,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팔칠사 번님 지금 마트에서 이거 보고 계세요?
아, 진짜요?
이거 고르고 계신 거예요, 지금?
<laughs>
라 어머나 샤랄랄랄라
아, 일공이사 님 벌써 구입하셨네.
아하, 빠르다.
음.
티가 나 샤랄랄랄라 Let's go. 터치 머리 touch toe do that shirt the roll Step left and right 난 좀 마셔 no 다르잖아 feet uh I just do me uh 뛰어날 뛰어 끝나버린 게임 봐봐 내 시 uh 정신 차려보니 올라왔어 top 내면을 쫓아 될 대로 내 맘
아, 너무너무 맛있죠.
음.
공공일사 님. 어, 공공일사 님은 건조 안 한 거네요, 보니까. 아이가 졌을 때 많이 먹었다고.
아.
자연스레 난 무대
함안에도 이게 유명하군요.
네.
칠이일팔 님, 그렇습니다.
아.
Diamonds on my neck, 내겐 없어 겁. I'ma be rocking and rolling, rolling, 질주인 the lorry, cause I can glide, running at this line. 부족한 건 calm, 앉아도 되지 잠. 어느새 된 밤, 둘, 셋, 시작. We got the bounce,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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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어, 사사삼삼 님은 함안에서 친한 언니가 이걸 한다고.
<gasps> 어머.
진짜 맛있다고 하시네요. 음.
아, 먹고 싶다, 갑자기. 예.
칠팔오칠 님 이제 그만입니다. 아우, 진짜 입맛 다시다 기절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팔일공육 번님은요. 어렸을 때는 누가 줘도 안 먹었는데요.
어.
마흔 넘어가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냉동실에 넣어두고 사시사철 드신다고.
어. 아!
어.
오늘 아침에도 드셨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멋은 automatic 확인해봐 나의
이건 확실히 근데 어릴 때보다 나이 들어서 찾게 되는 음식 같아.
저도요, 저도요.
예, 예.
시간 차려 teach me teach me how to ducky Your collab 새로운 화보 언제까지 멋질라고 생각하래 오늘 하루. Look at my pose 비켜봐 don't kill my vibe. 자연
태영의 샤랄라 들으면서 정답 맞춰주세요.
소용없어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내겐 없어 겁.
I'm really good at entertaining, yeah. 그들은 나를 쫓아 like the C I A. Swinging, swinging, 버리지 나무 나의 jeans and shoes, yeah. Come on, yeah. We got the bounce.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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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Bounce. We jumping around. We got the bounce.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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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Bounce. We jumping around. Sha-la-la-la-la-la, 어머나. Sha-la-la-la-la-la, I'ma shine. Sha-la-la-la-la-la, take a na. Sha-la-la-la-la-la. Let's go. Sha-la-la-la. Cash it out. Camera flashing. Camera flashing. Be my D J kid, it's my fashion. Got 'em.
네, 입속 워터파크를 개장합니다. 저희가 문제를 내드렸어요.
아,
자, 이 맛있는 거. 음.
사오일팔 번님이 와인이랑 이걸 먹어도 맛있다고 하셨는데 저 좀 전에 그 얘기했거든요.
아, 어. 음흠.
부라타 치즈랑 요걸 썰어가지고 같이 먹으면서 와인 한잔 하면 너무 좋죠.
음, 네. 어, 진짜 이게 치즈랑도 잘 어울려요.
너무 잘 어울려요.
예, 예, 예.
자, 오늘 또 정답 알려주실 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함안에서 생활하신 지 이제 십 년 차 되셨어요.
네.
함안에 그냥 푹 빠져 살고 계시는 김혜성 해설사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정답부터 알려주세요.
정답은 곶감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너무 지금 냉동실에 있는데 너무 먹고 싶어요.
곶감입니다. 아.
<laughs> 집에 있는데도 이렇게 먹고 싶네 얘기하니까.
<laughs> 어, 예, 예, 예.
해설사님, 여기 함안은 부산 경남 지역에서 뭐
네.
네.
가깝잖아요. 정말 진짜 한 시간이면 좀 놀러 갈 수 있는데 함안 매력 좀 오늘 제대로 저희에게 알려주세요.
음.
어, 친구가 놀러 왔다. 그러면 함안 어디 가보면 좋을까요?
아, 제가 처음 함안에 왔을 때 말이산 고분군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어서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음.
어.
예, 그랬더니 거기가 어디냐고 다들 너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어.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제일 먼저 추천할 곳은 말이산 고분군과 함안 박물관입니다.
아, 이 고분군 요런 데서 이 고분군은 사계절마다 이렇게 느낌이 달라요.
고분군이랑 함안박물관. 음. 음.
어, 그래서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쁘거든요.
다르겠다. 음. 음.
어, 소개해 주세요.
네, 말이산 고분군은 이천이십삼 년 작년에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음.
예, 고분군의 주 능선과 여덟 곳의 가지 능선 중심부에, 중심부에 자리 잡은 대형 고총 고분들을 바라보면 천오백 년 전 아라가야인의 독창성과 찬란한 문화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음.
네.
인생샷도 정말 건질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고요.
음. 음.
두 번째는 어디로 가볼까요?
두 번째 추천하고 싶은 곳은 바로 무진정입니다.
무진정.
무진정이요.
음.
무진정은 낙화놀이로 유명한 곳이거든요.
네.
음.
그리고 사계절도 다 아름다워서 함안 국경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음. 음.
아름다운 연못과 누각을 즐기면서 신선처럼 거닐어 보는 것은 아주 멋진 체험일 것입니다.
네.
특히 사월 초팔일에 오시면 황홀한 낙화놀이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laughs> 우리 지금 해설사님 전화 연결돼가지고 긴장되시죠?
네. 음. <laughs>
<laughs> 네, 너무 긴장됩니다.
<laughs> 원래는 굉장히 밝은 톤의 목소리인데 너무 긴장돼가지고 이야기하셔서 편하게 이야기하셔도 됩니다.
어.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세 번째 우리 여행지 알려주세요.
세 번째는 고려동 유적지입니다.
음.
네.
예, 고려동 유적지는 고려 말 성균관 빈사 이호 선생님이 고려의 청자를 지키기 위해 담장을 쌓고 살았던 곳이거든요.
네.
어.
네.
예, 그래서 대한민국 속의 작은 고려라고 불리우고 있습니다.
음.
와, 역사적인 그 여-, 유적지들도 참 많은 곳이네요.
음.
요런 것들을 정적이게 그냥 쫙 둘러보면서 자연에서 좀 힐링을 하다가 제일 중요한 게 있죠.
음. 네. 먹는 거.
먹어야죠.
음.
먹어야죠. 함안에 가면은 뭐가 그렇게 맛있어요?
예, 함안에 오시면 정말 맛있는 먹거리 너무 많은데요.
아 그래요?
네, 응.
예, 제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곳은 유황오리입니다.
어.
유황오리.
유황오리.
하, 이거 건강에 좋죠.
아.
유황 들어가면 건강에 좋은 거야.
그렇지. 예.
예.
특히 동충하초 한방오리탕이 있는데요.
네.
예, 겨울에는 벌레이던 것이 여름에는 버섯으로 변한다는 귀하디 귀한 동충하초.
음.
예, 동충하초하고 각종 한약재를 넣어서 만든 육수하고 유황오리의 만남.
음.
예, 말만 들어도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죠.
아. 아, 이거 동충하초 또 비싸거든요.
네네네. 비싸죠. 어 요거 들어가면 비싸요.
어, 요게 들어가는 유황오리. 아, 너무 맛있겠다. 아, 한방오리탕.
한방오리탕. 음.
음. 자, 그러면, 네네.
그래서, 예, 그래서 여름에는 더위를, 겨울에는 추위를 이겨내는 보신용으로 일 년 사계절 건강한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럼, 네. 음.
네.
아, 맞습니다. 요런 것들 진짜 아이들이랑 같이 먹어도 너무 좋고요.
음.
자, 두 번째는 그럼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는 한우 갈비찜 정식. 이거
아,
어.
드셔야죠.
네.
네네네. 어.
예, 이거 한우 갈비찜은 암 투병 중인 남편의 건강을 위해서 연구 개발한 한우 갈비찜이라고 하거든요.
아, 그래요.
아.
어.
예, 그게 넉넉한 한우 갈비에다가 노랑 빨간 파프리카 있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밤하고 버섯
어, 어.
어.
등을 넣어서 맛과 보양이란 두 마리 토끼를 꽉 잡았다고 합니다.
네.
아우, 내가 이게 뭐 얘기만 들어도 진짜 이거 두 가지 너무 건강해진다. 자, 그러면은 이제
<laughs>
그래, 예, 예.
우리 해설사님 지금 목소리가 나이를 알 수 없다고 너무 궁금해하세요. 청취자분들께서 목 너무 귀여우시대요. <laughs> 귀여운 목소리로 세 번째 것도 알려주세요. 어.
예, 세 번째는 한우 국밥입니다.
아 아까
네. 음.
예, 함안에는 유명한 또 한우 국밥촌이 있거든요.
말씀드렸던 네. 네.
네.
예, 백종원도 와서 감탄한 한우 국밥입니다.
음, 그래.
예, 시원한 맛을 내는 무와 콩나물에 부드럽고 큼직한 소고기를 가득 넣어서 얼큰뜨끈한 한우국밥.
어. 음.
예, 그 한우국밥 뚝딱 한 그릇 하면 피곤함이 어떻겠어요?
네.
싹 사라지고 개운함이 온몸에 쫙 퍼집니다.
싹 사라지지. 아, 아, 참, 얘기만 들어도 진짜 한우국밥 한 그릇 해야 돼.
<laughs> 네.
근데 우리 해설사님께서는 어디, 어느 지역에 사셨어요, 그전엔?
네.
음.
저요?
네.
저는 고향이 중국 하얼빈입니다.
아, 그래.
아.
어머, 그러셨구나. 그래서 뭔가 한국어 되게 또박또박 이야기하시려고 굉장히 애쓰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 네, 그렇게 해서. <laughs>
아 고향이 하얼빈이세요?
어머, 그러면 하, 어, 하얼빈이셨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예.
어.
함안에서 또 십 년을 이렇게 살면서 해설사까지 하고 계신 거예요?
<laughs>
예.
네.
어머, 대단하시다.
야. 아니 목소리가 너무
아, 감사합니다.
어.
목소리가 너무 앳되시고 웃음소리도 너무 귀여우셔 가지고.
어, 그 저는 뭘 느꼈냐면 저희
<laughs>
네.
이야기 이게 준비된 거를 이제 소, 설명을 해주시면서 또박또박 전달해 주시려고 저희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떻게는 들으, 들으려고 애쓰셨어.
음. 네. 다 듣고
긴장은 되지만 그러면서도 또박또박 얘기하시는 게 너무 인상 깊어서 여쭤봤는데 아이고 너무 대단하십니다.
아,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네.
음.
표준말을 사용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편입니다.
아유, <laughs> 잘하고 계십니다.
아 그러세요? 네.
너무 잘하셨고요.
아, 감사합니다.
어 마지 마지막 요리 하나 더 남았어요.
어. 네네, 마지막 요리도 소개해 주세요.
예, 마지막에는 한우 된장 샤브가 있습니다.
음.
아 이건 특별하다.
네.
예,
음.
어.
예, 고소한 된장으로 육수를 만든 한우 샤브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대체로 사람들이 한우 샤브를 맛본 적이 별로 없다고 합니다.
네.
어.
함안에 꼭 오셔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된장으로 육수를 만들었어요.
예.
아유, 우리 해설사님 만나러 한번 가야겠다.
음. 음.
<laughs> 예.
너무 야무지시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 함안에 많이 놀러 오시라고 즐기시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세계유산 도시 함안에 오시면 말이산 고분군 왕의 기운을 담뿍 받으실 수 있고 함안의 건강한 먹거리로 몸보신하시며 아름다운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함안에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아 그러셨구나.
아, 특유의 또 억양이 있으실 텐데 본인이 가지고 계신 근데 정확하게 전달하려고 애쓰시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예. 음음음음. 네. <laughs> 자 함안 거기도 뭐 보니까 딱 보양식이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예.
여기가 자연이 워낙 아름답잖아요.
어.
가면은 다른 거 뭐 둘째치고라도 한우 갈비찜도 좋을 것 같고. 어, 어, 한방 오리탕.
한우 한방 오리탕에 한우 갈비찜, 한우 국밥 거기 난 된장 샤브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
음, 음. 아, 된장 샤브.
한우 된장 샤브. 음.
아, 저는 이 저기 동충하초가 들어간 그러니까 한, 한방 오리탕.
어. 오리탕? <laughs>
아, 오리탕을 그냥 걸컥 개운하게 진짜 따끈하게 먹고 나면 왠지 기력이 좀 좋아질 것 같아요.
어. 어. 아하.
안 그랬어요, 저.
음.
정말 밀가루 음식을 제일 좋아했거든요.
음. 음.
달라지고 있어요.
나이가 들고 있죠. <laughs> 나이가 들고 있어.
<laughs> 맞다, 맞다.
<laughs>
보양식을 찾아다니고 있어요.
뭔가 예 건강한 게 훨씬 더 내 내가 만족스러운 거 이거 이제 나이가 들었다는 거죠.
먹고 나면 내 위가 얘기를 해줘요.
어. 어.
이거 건강한 거다 아니다.
<laughs>
그러니까 속이 편안한 게 있고 불편한 게 있어요.
맞아.
그러니까 함부로 못 먹는 거예요.
예예예. 그죠. 예.
그러니까 진짜 함부로 먹을 수 있을 때 많이 먹어둔 게 후회가 없어요. 그래서 그때 매운 것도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laughs> 자, 그렇다면은 이제 직접 요리를 하시길 바랍니다.
음. 자, 네.
음, 자, 요리 들어볼게요.
<laughs> 자, 마지막 코너 속의 코너 가볼까요? 입속 워터파크를 개장합니다. 코너 속의 코너, 백여사의 환장할 레시피. 여러분, 백여사의 식탁 궁금하시죠? 제가 전문 셰프는 아니지만 뭐든 맛있게 요리해서 먹는 거 참 좋아하거든요. 저만의 환장의 레시피 공개할 테니까요. 레시피 공개되는 동안 오늘도 여러분 장명 센스 보여주세요. 오늘은요, 여러분, 조금 손이 가요.
네. 음, 그래요?
네, 조금 손은 가지만 부드러움의 끝판왕 조림 요리를 좀 해볼 거예요.
음. 음. 아, 조림.
네, 자, 재료는 사태 팔백 그램 준비해 주시고요.
네.
통마늘 일곱 개, 대파 한 대, 양파 반 개, 원두 커피 있잖아요.
네.
원두, 커피 원두, 그리고 통후추, 월계수잎 준비해 줄게요.
음. 음.
양념으로는 사태 삶은 육수 일 리터, 맛간장, 조림간장, 맛술, 설탕 두 큰술씩 준비해 주세요.
음. 음. 네.
자, 먼저 사태를 물에 담가서 핏물을 그냥 쫙 빼줄 거예요.
음.
그런 다음에 핏물이 빠지면 듬성듬성 그냥 썰어준 후에 밥솥에 넣고 고기가 잠길 만큼 물을 채워주세요.
네.
그 위에 통마늘, 대파, 양파, 원두, 통후추, 월계수잎 넣어서 취사를 눌러줍니다. 요거는 거의 뭐 수육 만드는 느낌이죠.
아. 어, 밥솥에다 하는구나.
네, 밥솥에다가 이렇게 고기를 삶아주는 거예요. 음, 사태가 다 익으면 한 입 크기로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어.
음, 냄비에 넣어주시고요. 사태 삶은 물, 맛간장, 조림간장, 맛술, 설탕 넣고 이십 분간 졸여주실 거예요.
네.
마지막에 통마늘 넣고 집에 표고버섯 있으면 넣고요. 뭐 꽈리고추 있으면 넣어주면 또 더 맛있죠.
음.
이렇게 해서 푹 졸여주면 정말 쫀득하면서도 식감이 정말 너무 부드러운 조림 요리가 완성이 됩니다.
음.
아, 오늘은 장조림을 했네요.
네.
어.
제가 예전에는 그냥 삶아서 손으로 일일이 찢어가지고 그걸 또 다시 양념해서 하다 보니까 좀 질기기도 하고 어 약간 이게 찢는 게 또 힘들어요.
음. 네네, 찢어서. 어, 나도 그렇게 하는데. 어.
근데 그걸 고, 이 칼로 썰면 또 식감이 달라.
맞아, 맞아. 어.
네, 손으로 찢어야 맛있지.
아, 원래 자구로 손으로 찢어야 맛있다고 그랬잖아. 응.
찢어야 그 식감이 너무 맛있잖아요.
예예예.
그런데 요거는 수육처럼 한번 삶아서 조리는 거기 때문에 훨씬 부드러워요.
응. 아.
칼로 썰어도. 음, 음.
아.
너무 부드럽고 정말 이게 정말 안주로도 좋아.
어. 또 안 찌게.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어 너무 부드러워서.
<laughs> 그 얘기를 또 나왔네. 예. 아, 근데 부드러워서 또 밥이랑 먹을 때 장조림과는 또 우리가 보통 찢어서 먹던 거랑 또 다른 맛이 나겠구나.
음. 음. 또 다른, 그렇죠. 식감이 좀 다르고요.
오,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아, 요거를 갓 했을 때, 그 따끈할 때 밥 위에 올려가지고 이렇게 착 먹으면 그 연한 흐물흐물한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
네. 음. 그 외에 장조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밥 한 공기 장조림만 있으면 뚝딱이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음. 음. 맞아요. 어, 요게 육수가 또 양념이 너무 맛있으니까 그냥 뭐 메추리알 같은 거 깐 거 요즘 많이 파니까 졸일 때 그냥 같이 졸여가지고 양 많게 그냥 가득 해놓으세요.
음. 음. 어어어, 그런 거. 어. 어. 그, 그렇지. 어어어.
언제 또 만들 거야.
그러니까 한 번 할 때 많이.
<laughs> 그러니까 요거 이름 뭐라고 붙이면 좋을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레시피 보셨으니까 이름 지어주셔야죠.
음.
요리명.
육사이사 번님이 바로 올려주셨네요. 커피에 푹 빠진 사태.
<laughs> 그치, 커피도 들어갔죠. 어, 통마늘, 대파, 양파, 커피, 통후추, 월계수잎 넣고 밥솥에 오, 익히는 거예요, 이게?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취사 눌러서?
취사 눌러서 삶는 거죠, 뭐 거의.
어.
음. 요런 방법도 있지만 무수분 수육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음. 네네네네.
그렇게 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오.
어차피 부드럽게 삶는 게 목표니까.
네.
비 내리는 거리를 좋아했었죠. 우산 없이 나와 함께 걸었죠. 다시 내리는 비에 그대 생각나 눈물 날 것 같.
<laughs> 사일오사 번님, 이런 사태에는 내 마음이 조림.
<laughs> 하트까지 주셨어.
<laughs>
너무 귀엽다.
아, 먹고 싶다.
습관처럼 왼쪽 편에 세웠죠. 내 여자라서 내가 지켜야 한다고 버릇처럼 말했죠. 좋은 사람 꼭
비슷하게 사태 만나 쪼린나 육팔오사 님.
약속 지
사태랑 표고랑 한입 아 칠팔오칠 님.
내겐 그대가 하나뿐이라 다른 사랑
네, 시아의 사랑의 인사였고요.
음.
이름들 다들 올라오고 있죠.
어머, 이일팔삼 번님, 쫄부장이래요.
어.
쫄깃 부드러운 장조림, 쫄부장.
어, 어, 이름 너무 귀엽다.
<laughs> 쫄부장.
쫄부장 귀엽다.
너무 좋다.
어.
어, 그리고 사태의 변신은 맛있다.
사태, 자, 보들보들한 이 사태를 어찌한 콩.
아, 사태의 변신은 맛있지. 음.
<laughs> 커피콩을 써가지고 어, 구팔칠사 님 주셨는데.
어찌 않고. 아이고, 귀여우시다.
예, 아, 또 장묘한 센스 우리가 잘 봤고요.
귀여우셨습니다.
자, 당첨자 발표할까요?
아. 사사삼삼 일칠공육 사팔오팔 번님 축하드립니다.
음. 오늘도 또 먹고 싶은 것만 늘어났네요.
아, 오늘도 맛있었습니다. <laughs>
<laughs> 찬희 씨 고맙습니다.
안녕.
베니킹 Stand By Me 들으면서 저도 인사드릴게요. 구성하 민정, 연출 최인환, 저 김아라였습니다. 내일 봬요, 여러분.
When the night has come and the land is dark and the moon is the only light we'll see. No, I won't be afraid. Oh, I won't be afraid. Just as long as you stand, stand by me. So darling, darling, stand by me. Oh, stand by me. Oh, stand, stand by me. Stand by me. If the sky that we look upon should tumble and fall, or the mountain should crumble.